현재 시간 16시입니다. 저희가 많이 늦었습니다. 오늘 연휴라 가지고 사람들이 많아서 차가 많이 밀려 가지고 지금 빨리, 오늘 목표는 최대한 노을이 지기 전에 올라가는 거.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을 예상하고 있고, 저희는 빨리 올라가고 재미없는 코스보다는 그래도 조금 풍경 예쁘고 볼거리가 있는 코스로 선택을 해서 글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자령으로 출발!
고!
이 친구는 저랑 고등학교 때 가장 친했던 친구고, 저랑 해외여행도 단둘이 갈 정도로 친한 친구인데, 결론은 이제 페이크 캠퍼입니다. 장비는 약 3년 전에 다 구입했지만 제대로 된 백패킹은 오늘이 처음이다. 근데 처음을 또 경치가 좋은 선자령으로 선택했습니다. 목장 쪽으로 가는 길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진짜 완전 자연과 함께 갈 수 있거든요. 옆에 천이 흐르고 나무가 이게 숲이 우거져 있고, 근데 그 KT 기지국 쪽으로 가면 거기는 그냥 아스팔트 길이고 좀 재미가 없다 할까? 물 흘러가는 소리 들리시나요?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또 어제 또 비가 오고 촉촉한 이 땅을 밟으면서 이 자연을 만끽하는 이 느낌, 이 맛에 백패킹 하는 거지. 노르웨이 가본 적은 없지만 마치 노르웨이 숲 같달까? 진짜 노을 진다 지금. 벌써.
날씨가 진짜.
잘 도왔다 우리를. 강도 보이고. 그래서 이 길을 가는 거예요. 밤을 새고 왔잖아.
응.
아직까지는 너무 상쾌하다 지금 여기가.
나도 개운한걸?
괜찮은데? 역시 이 자연이 주는 이 뭔가가 있다, 기운이 있다니까. 그렇지. 잘 가네. 아, 딱 이때가 진짜 골든 아워인데 사진 찍기 제일 좋은데. 다 왔다 진짜. 좀만 더 올라가면 된다. 다 갑니다. 자, 다 왔다. 1.4. 다 왔다. 할 수 있다. 네. 네.
고산지대에 약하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성현아. 텐트까지는 못 칠 것 같고 의자 딱 치면은 노을 구경하고 텐트 치면 되겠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성현아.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아, 진짜로.
여기까지 오면 다 온 겁니다, 여러분. 일로 가시면은 선자령을 돌아서 갈 수 있고, 저는 이제 백패킹 존으로 가려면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요게 조금 헷갈릴 거예요. 이 광장에서 오른쪽으로. 화창한 날씨에 우리 함께 또 우정을 다시 다질 수 있다는 게 어때? 기분이 그래?
난 별로.
별로구나. <laughs> 헐, 벌써 초입부터. 여기 원래 잘 안 치는데? 뭐지?
자리가 없는 것 같은데?
자리가 없나 진짜? 아, 우와, 도착했습니다. 와, 지인다. 역시 선자령입니다. 사람이 진짜 연휴라서 그런지 거의 떼거지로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한 어림잡 한 50동 정도 있는 것 같고, 저희는 바람을 피해가지고 여기 마시멜로를 쳐놨거든요. 마시멜로 중간중간으로 사이트를 구축해서 네, 바람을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현아 좋나?
춥습니다.
<laughs>
여러분, 생각보다 추워요.
괜찮지?
최고네.
그래. 이렇게 오늘 또 오게 해주잖아.
그 뒤에 친구 계시네.
야, 그죠, 친구 만났습니다. 그래서 친구한테 사진 한번 찍어달라 해서 우리 둘이 사진 한번 찍었어요. 참 세상 좁다는 게 참 서울에서 알게 된 친구인데 이렇게 또 강원도에서 만나게 되네요. 참 세상 좁습니다. 사이트를 구축하고 나니까 노을이 져버렸습니다. 지금 보면 밝아 보이지만 이게 저조도를 밝게 해서 그런 거고, 지금 노을이 거의 다 졌고 일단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이렇게 앞뒤로 해가지고, 우와 예쁘다. 이렇게 문을 마주하게 해서 그냥 여기서 이렇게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희는 비화식으로 준비했고 뭐 여러가지 해가지고 간단하게 식사하고 또 별을 볼 수 있을 때까지 좀 기다려 보려고 해요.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제가 오늘 하계 침낭을 가져왔거든요. 루에비든 탑퀼트, 여름용 탑퀼트를 가져왔는데 저는 몸에 열이 많아서 이걸로도 되겠다고 했지만 어제 갑자기 비가 온 덕분에 제가 이러다가 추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혹시 몰라서 이렇게 패딩이랑 밑에 우모 바지도 하나 챙겼습니다. 이게 너무 얇아서 우모 바지도 하나 챙겨서 우모 바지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보이시나요? 선자령에서 회를 얻었습니다. 오늘 비하식으로 싸가지고 뭐 먹자고 과자 사오고 햄버거 사오고 이랬는데, 와, 제가 친한 형이 알고 보니까 선자령에 있는 거예요. 심지어 바로 옆 옆 옆 텐트였어요. 그래서 형 부르니까 형이 줬어요. 이야, 뭘 준비했지?
응? 아니 별거 아니고 그냥 뭐 우리 같은 일꾼들이 뭐 즐겨 먹는
알코올 러워.
원숭이 어깨. 원숭이 어깨.
<laughs>
원숭이 어깨를 준비했지.
아, 콧물이 나오네. 저는 진도 홍주를 선물 받아서 이거 코딱지만한 건데 이것도 40도 정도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 모금 그냥 맛보는 용으로. 아, 콧물이 나네. 춥다 진짜.
그래, 아까 전에 찬바람 너무 많이 맞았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그냥 바로 옷 갈아입고 체온 유지했어야 되는데.
맞다. 더블 불고기 버거.
맛 한번 보겠습니다. 맛보는 중.
이게 식었지만 소스 때문에 이제 눅진하게 좋다. 한 입 먹자.
너무 센데?
좋은데? 이건 좋은데? 괜찮은데? 근데 막 향이 막 그렇게 막 있는 그런 건 아니네.
여기다 줄거.
아까 형이 준 연어를 한입 해보겠습니다. 와, 연어에다가 와사비. 이건 뭘까? 아, 이거 뭐지? 이거 이름 아는데. 흰색 소스. 이렇게 해서 간장 살짝. 와, 와.
맛있나?
<laughs> 이 산 꼭대기에서 연어. 말이 안 되는 조합이다 이건.
제일 작은 걸로. 안에
괜찮지?
기가 막히네 진짜.
백패킹에 반찬 투정하는 어린이들을 데리고 오면 무조건 먹는다, 맞지?
가지도 먹겠다. 가지. <laughs> 가지 무침. 밥에 올려 뭐 밥도둑. <laughs>
이 기름진 맛을 음미한 다음에 이 위스키로 싹 내려앉는. 와, 그렇게 하기엔 근데 위스키가 좀 독하긴 독하네. 지금 안개도 좀 끼고 그래서 좀 사진은 좀 잘 안 나와요. 근데 어우, 텐풍을 좀 잘 찍기 위해서 남들이 안 찍는 그쪽으로 오다 보니까 지금 엄청 그 약간 풀이 자란 곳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어휴, 어휴, 어휴. 아, 또 엄청 춥다가 한 바퀴 또 걷고 오니까 살짝 그 위스키도 달아오르고 또 운동했다고, 어허이, 운동했다고 또 몸이 좀 약간 달궈지는 그런 느낌? 이제 몽키 숄더는 다 마셨고 전남 진도군의 특산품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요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이, 그냥 독주예요. 아,
Plogging bag으로 우리 먹은 것들과 내려가면서 여기에 이제 쓰레기들을 주워서 내려갈 거예요. 선자령 쓰레기를. 동현아, 자, 여기 끝.
어? 쓰레기를 담으라고? 한번 해보자.
아이씨. 아침 선자령 여기 정상석에 올라와서, 정상석이라 하나 이거를? 이 돌에 올라와가지고 인증사진 처음 와가지고 인증사진 찍고 있습니다. 찍었다. 정상석을 보고 왔잖아.
응.
어때?
늘 오던 백패킹. 오늘도 기록 하나 했네.
자, 허세가 무시무시하네.
그래? 허세가 아닌데? 왜 허세지?
이렇게 해서 여기에 넣어보자. 오케이. 제가 머물렀던 곳에 쓰레기를 치웠습니다. 그리고 내려가면서 여기 plogging bag에다가 제로그램이랑 시투서밋 두 개 사용하는데, 이렇게 가볍게 올 때는 제로그램을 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가볍거든요. 그런 거 좀 주우면서 그 plogging bag을 여기다가 가슴팍에다가 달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바로바로 넣을 수 있게. 그러니까 하산길이다 보니까 그 박지 초입에 좀 휴지 같은 것들이 많았고, 사람들이 없는 곳 좀 이제 하산 코스니까 여기 이제 쓰레기가 전혀 없이 그냥 깨끗합니다. 풍경은 덤.
그리고 하산길 항상 조심하시고, 발목 조심하시고, 다리 풀림 조심하시고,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시고, 네, 안전한 산행하시고요. 오늘도 비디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비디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요 정도? 쓰레기는 요 정도 주웠습니다. 이게 저희 비화식으로 했기 때문에 친구 거에는 어제 먹었던 그게 한 봉투가 나왔고, 저는 내려오면서 주웠는데 한 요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냥 자잘한 것들이었는데 더욱더 자잘한 거였으면 그냥 주머니에 넣고 가도 되지 않았나 하는 그런. 네, 이렇게 선자령 브이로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비디오에 뵐게요. 안녕.